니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무 의미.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언제나 올라간 사람이 중학생인데, 어, 왜 올라갔나 했더니 그 지구 아빠랑 싸워가지고 홧김에 올라갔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레알 키키. 엄마가 알려줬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엄마도 보고 있지. 몰라? 누군가 성공했겠지 뭐.
명예에 목숨을 건 멍청한 놈들.
덜덜. 그게 중요한 거야?
빨리 끝내지.
트런들이 이기지 않을까? 초반에 리븐한테 날먹당한 것만 아니라면은 트런들은 신이라고. 그린다미요.
살아남을 놈도 있고.
걔네는 좀 원래 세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잘 안 보이는 것뿐이었지 요즘엔 또 잘 보이지 않어.
한심한. 시간이 좀 먹.
트런들은 신이라고. <clears throat>
퍼스트 블러드.
숨을 곳 따윈 없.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들은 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와 마주치지 마라.
니코가 2초만에 살려줄게.
근데 한창 뭐지 중학생이 올라간 거면은 한창 이제 중학생이면은
곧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시적게 그 중2병 감수성이 좀 올라올 때라서 그런 걸 이제 해보고 싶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막 전지나 만화 같은 거 보면 이제 막
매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주인공이 막 뭐 일 있어가지고 막 옥상에 앉아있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 중학생 정도면은 한창 그런 감수성이 좀 올라올 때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올라간 게 아닌가.
난 타협하지 않는다. 인간들의 아무 의미 명예의 목숨을 치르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끝내지.
킥, 킥. 아, 방금 켜놨구나.
살아남을 놈이 없고
아까 방송 꺼놓으면 안 켰길래 그냥.
적을
애쉬가 명품이면 뭐해.
처치했습니다.
애쉬가 잘한다고 뭐가 있겠냐고.
시궁창에 시체 한 개 추가.
해라.
숨을 곳 따윈 없다.
어허. 정색이 안녕?
어, hi. 뭐 CC랑 수령하고 있어?
아니? 나랑 안 하고 있는데?
그렇구만.
<clears throat>
나와 마주치지 마라.
이거 넘어가는 판단은 너무 안 좋았다 생각하는데.
곧 끝난다.
미안해, 미안해. 아유, 그냥 입 닫고 이 새끼 내일 컨솔 랭 해야겠다. 그냥 미안하다. 좀 불편해하는 것 같네.
<laughs> 아니, 예, 알겠습니다. 존나 웃기네.
아, 그런 뜻은 없었는데. 아니, 그냥 미안하네.
<clears throat>
내 칼을 봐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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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미안하오. 아유, 미안하다.
우리 정태기는 외대를 가나?
아유, 상민이 형이랑 저번에 그 둘이서 데이트하면서 상민이 형, 외대 괜찮음 하니까 괜찮다 하더라고.
식은죽 먹기군.
외대도 사실 인식이 안 좋은 거지. 학교 자체는 나쁘지 않을 수 있어.
인식이 좋은 거지.
안 좋은 거지, 외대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 소리지?
부산 외대가 인식이 좋아, 이
타격할 생각
아니, 인식이 좀 괜찮은 거?
자식아.
그게 안 좋은 거지. 실제로 별로 안 좋은 거지.
처치했습니다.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오히려 반대라 생각해.
부산 외대가 고려대랑 비교해봤을 때 좀 더 낫지. 아니, 고려대를 그 뭐야, 신라대, 신라대.
이게 뭐 갑자기 뭔 소리야?
미용들의
신라대, 신라대, 신라대. 고려대를 신라대, 신라대.
의미
<laughs> 아니, 나는
야, 신라대에 비하면은, 야, 신라대는 인식도 안 좋고,
실제로도 별로 안 좋아.
신라대는 이제 국어 국문학과인가? 그거만 이제 상위 그건 걸로 아는데.
명예에 목숨을 버리는 명치한 놈.
야, 찬진아, 외대가 인식이 좋냐? 이거 봐.
그래?
야, 지금 우리 학교에 애들이 이제 농담 삼아서 하는 말이, 아, 그냥 우리 손잡고 외대 나갈래? 이 얘기 하는데, 뭐가 좋아, 인식이? 아, 정태이가 인식이 좋고, 외대가 인식이 좋고, 오히려 그 학교가 안 좋다고 하길래.
빨리 끝내자.
나는, 아, 그건 아니다. 인식이 안 좋다. 인식이 안 좋지만 그냥 학교 막상 다녀보면 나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했는데,
남산고등학교 이 녀석들 이거 어? 이거 배가 불렀네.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부른 건가, 이게?
한심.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레알 키키.
오케이, 오케이.
맞지?
아, 근데 집이 너무 가까워가지고.
아, 뭐 가면 되지. 네네.
살아남을 놈이 없군.
가까운 게 장난이긴 해. 어, 가까우면 좋지.
아니, 근데 나는 대학교 욕심이 없어. 그냥 가면 가는 거고, 그냥 그런 거여서.
나도 그랬는데, 나도 그랬지만,
왜 갑자기 욕심이 생긴 거야?
이 막상 이제 상담 이렇게 하고 하니까 생각보다 갈 수 있는 데가 있더라고.
숨을 곳
내가 이제 욕심이 없던 이유는 끼케야 뭐 어? 빌라대 이런 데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욕심이 없던 건데 갑자기 동아대, 경성대 이런 데 가야지.
아니, 꼽는다고 무조건 갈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
나와 마주치지 마라.
근데 목표가 없으면은 대학교 안, 아 목표가 있으면 대학 안 가도 상관없긴 한데 난 목표가 없으니까
내가 제일 아끼는 칼이다.
찾아야지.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될 것 같은데? 된다, 된다. 어, 자르반 같다.
곧
근데 그 빨린 앨리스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 다 죽여, 다 죽여! 니코 먼저 봐.
학살 중입니다.
어, 거리 준다, 거리 준다. 저베크!
타협하지 않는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런들트. 까비. 런들이 느그 팀이 아니었냐?
니놈들의 충성은 내게 아무 의미.
어, 런들트는 신이라고. 이대로 플래티넘 2까지 올리자.
명예에 목숨을 버리는 멍청한 놈. 빨리 끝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아남을 놈이 없.
시궁창에 시체 한 곳 추가.
유튜브 보고 있었어. <laughs> 유튜브 철권하는 거 보고 있어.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
철권하는 거. 어? 재밌지. 나는 뭔가 뭐지? 패키지 게임에 좀 관심이 가. 게임에 돈을 많이 써서 그런가.
숨을 곳 따위
어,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다 봤는데요? 엄,
나와 마주치지 마.
맞았음. 좋겠네.
야, 이거 뭐냐, 이거? 야, 이거 처음 써보는데, 이거 뭐임?
뭐 임마?
이거, 야, 봐봐, 이거 봐봐.
근데 아 이거 맞으면 바뀌었음 이거.
내 칼을
<laughs> 와! 야, 이거 지린다.
이거 치명타 비례해서 늘어날걸?
<laughs>
루시안 공, 루시안 공.
야, 47에 쏘는 거, 야, 이거 이 스킨 끼니까 있잖아. 끊기는 게 없어. 진짜 일자로 쭉 쏘는 거 같아, 봐봐.
곧 끝났다.
와, 미쳤다. <laughs> 지리노.
난 타협하지 않는다. 니놈들의 충성 따윈 내게 아무 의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명예에 목숨 걸고 멍청한 놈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시.
빨리 끝나. 살아남으려면
더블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산뜻하게 출발!
숨을 곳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와 마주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 타협하지 않는다. 시궁창에 시체 한 개 제일 아끼는 네 놈들의 탄생은 아무 의미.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리 끝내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랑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만큼 즐기시고 싶다는 거겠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clears throat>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13점씩 받아가지고.